안녕하세요. 좋아서 밥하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캠핑 빙어 낚시를 가서 빙어튀김과 도리뱅뱅을 해먹었습니다. 제가 빙어 왕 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출발하실까요? 브금 주세요. 얼음 같은 경우는 힘들게 뚫을 필요가 없고요. 전날 낚시하신 분들이 뚫어놓은 구멍 밤새 살짝 얼었어요. 그것만 살짝 쳐서 깨주시면 돼요. 빙어 낚시를 하실 때 조과가 좋으려면 보통 해 뜰 때 그리고 해질녘에 이때가 활성도가 가장 좋은 편이에요. 근데 새벽부터 올 수가 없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십사 개월밖에 안 된 아이를 데리고 새벽에 출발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라서 전날 카라반을 끌고 춘천으로 와서 하룻밤 놀고 잤습니다. 그리고 여덟 시 정도에 나왔어요. 수심이 엄청 깊은 것도 아니고 손맛이 엄청 좋은 어종도 아니라 사실 낚싯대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줄로만 하셔도 충분한데 엉키니까 견지낚시 정도 채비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부터 중요한 순간이에요. 잘 보세요.
두 마리,
빙어는 보통 떼로 몰려다니고 얘네들이 수영을 하고 다니는 유영층이 따로 존재해요. 바닥이 될 수도 있고 표층부, 위쪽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잡을 때 보셨죠?
두 마리,
보셨죠? 봉돌 근처에서 고기가 잡혀서 올라왔어요. 봉돌을 저는 지금 바닥에다 붙여놨기 때문에 고기가 바닥 쪽에 지금 집어가 돼 있는 거예요. 만약에 낚시를 하고 있는데 빙어가 계속해서 위에 있는 바늘만 물고 나와요. 그러면 바닥 쪽이 아니라 위쪽에 빙어가 유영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봉돌을 바닥에서 띄워줘야 돼요. 수면 쪽으로.
왕건이.
우리는 이제 빙어가 어디에 있는지 찾았어요. 이제 찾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큰 걸 잡으면 좋겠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통 빙어 바늘 채비를 할 때 바늘 크기가 작게는 영 점 오 호, 정말 크게는 한 일 호 정도 써요. 근데 작은 바늘일수록 고기가 잡기 편한 건 맞아요. 근데 작은 바늘일 때 큰 고기의 입에 후킹되기는 쉽지가 않아요. 다 큰 저한테 우리 아들 유아용 밥숟가락으로 밥 먹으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먹을 순 있는데 그리 달가운 일은 아니에요. 감질나겠죠? 어느 정도의 사이즈의 빙어가 나오는지 보고 그때 맞춰서 바늘 크기를 써주시면 아무래도 후킹하기가 훨씬 좋아요. 그러면 조과도 덩달아서 올라가겠죠. 영 점 오오 정도 되는 바늘을 쓰실 때는 미끼인 구더기를 반으로 잘라서 쓰시는 게 유리하고, 영 점 팔오, 일 호 정도 쓰실 때는 구더기를 하나 통으로 끼셔도 되는데 가급적이면 잔인하지만 내장은 터뜨려 주세요. 그게 조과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집어제를 계속 풀면서 빙어를 꼬시는 방법도 있는데 보통 활성도가 좋을 때는 집어제도 필요가 없습니다. 빙어 낚시를 하다 보면 챔질 타이밍이 어느 정도 익혀져요. 그러면 그때는 챔질에서 한 마리 걸어놓고 기다렸다가 또 챔질에서 한 마리 또 걸어놓고 기다렸다가 올리면 그게 두 마리, 세 마리 한 번에 올라오는 거예요. 이제 빙어가 어디에 있는지, 유영층을 어떻게 찾는지, 그리고 어떤 사이즈의 빙어를 잡을 것인지, 채비를 어떻게 운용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이제 빙어가 어떻게 잡혀서 올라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줄을 딱 당기는데 벌써 조금 느낌이 납니다. 이건 빙어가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다는 뜻이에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그럼 뭔가 더 당기는 느낌이 훨씬 더 나겠죠? 제가 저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고프로를 <laughs> 샀습니다. 고퀄리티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하이 퀄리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 이 와중에 입질 왔어요? 어, 이거 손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끌려 들어가게 생겼어요. 두 마리네요. 어우, 뭐 빙어를 잡으러 왔는데 고등어만한 게 올라와요. <laughs> 되게 헛소리처럼 들리실 텐데 낚시꾼들 사이에서는 정말 흔한 대화법입니다. 그리고 이날 나온 빙어들이 전체적으로 씨알이 되게 자랐어요. 그래서 정말 멸치만한 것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지나가시는 분들이 왜 큰 것만 골라 잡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고기를 얼른 떼고 친구한테 전화해서 여기 빙어 말고 대방어 나오니까 뜰채 좀 갖고 오라고 해야 되겠어요. 하나, 둘, 셋.
정말 넣으면 나오죠. 영상도 하나도 안 끊고 그냥 통으로 쓰는 거라서 보면 아실 거예요. 넣으면 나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다 쓰셨는데도 불구하고 빙어가 안 나온다. 그건 정말 자리를 잘못 앉으신 거예요. 이날도 제가 빙어 잡으러 들어가는데 정말 입구 초입에 얼음 열심히 뚫으셔서 낚시를 하고 계신 두 분을 봤거든요. 근데 그분들 잡으신 걸 보니까 그건 멸치도 아니었어요. 정말 실치였어요. 실치 잡고 계시더라고요. 지금부터 빙어낚시 초보들이 흔히 겪는 흔한 실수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찌가 밑으로 쭉 들어가요.
이러면 줄이 꼬인 거예요. 밑에서 줄이 꼬여서 풀어줘야 돼요.
모르고 그냥 기다리면 빙어는 한 마리도 못 잡고 아름다운 자연만 감상하다 오시게 될 거예요.
에이, 봤죠? 줄 꼬였죠? 줄이 꼬이면 일단 수심이 안 맞고 입질도 잘 안 와요.
낚시를 하다 보면 채비가 꼬일 때가 있는데 바로바로 풀어주셔야 되고, 마찬가지로 바늘에 미끼가 있는지 없는지도 바로바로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이 시간을 줄이면 줄일수록 빙어를 한 마리라도 더 잡습니다. 그리고 빙어 낚시를 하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잡고 있는데 나만 입질이 없어요. 그러면 은근히 이거 자존심 상하는 일이거든요. 그럴 때는 고패질을 해주면 돼요. 고패질이 뭐냐면 낚싯바늘을 살짝 올렸다 내려주는 거예요. 낚싯바늘을 살짝 들었다가 내려줌으로써 미끼가 물속에서 마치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빙어 눈에 보이게끔 하는 거예요. 빙어를 정말 한마디로 낚아버리는 거죠. 잡은 빙어를 재빠르게 떼고 빠르게 채비를 물속으로 다시 넣었어요. 이렇게 넣고 입질이 오나 안 오나 확인을 합니다. 어, 입질이 바로 오죠. 고패질할 틈이 없었어요. 영상 보시면 고패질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날 정말 일 분, 일 분 삼십 초 정도에 한두 마리씩은 꼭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준수해서
어이씨, 바본가 봐요.
배가 불렀는지 이런 멍청한 짓도 하고 있어요. 자연을 사랑해서 방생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습니다. 저는 오늘 빙어를 열심히 잡아서 우리 아들하고 와이프의 입맛을 책임져야 되는 사람입니다. 가급적이면 오전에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날은 아홉 시에서 한 열 시 정도가 피딩 타임이라 그때 쏟아져서 나왔습니다. 들리세요? 이 얼음 깨는 소리. 이게 구멍이 없어서 힘들게 얼음을 깨는 소리일 수도 있고 고기가 안 나와서 계속 이동하면서 얼음만 깨시는 분들이 있어요.
입질이 안 오면 이렇게 고패질을 살짝 해주면 입질이 바로 오죠. 고패질을 해줬을 때 입질이 바로 오면 바로 챔질을 하면 돼요. 그럼 고기가 이렇게 꼬셔져요.
제가 여자는 못 꼬셔도 고기는 잘 꼬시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흠.
이건 낚싯대가 아니라서 줄 꼬이면 낚시 끝이에요. 바늘하고 원줄하고 꼬이면 낚시가 끝이라서 이렇게 견지낚시 채비에서 쓰시는 분들은 채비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꼬이면 그냥 집에 가야 돼요. 아니면 바늘을 갈거나.
사실 저도 채비 하나 해먹었습니다. 물속 수중 영상 찍는다고 한 손으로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어떻게 채비 끌어올리다가 꼬여가지고 결국엔 못 풀고 바늘 하나 버렸습니다. 잠깐 헷가닥 돌아갔던 카메라 정상적으로 돌아왔으니까 빙어들한테 숨 좀 쉬게 물 좀 주고요. 그 와중에 고패질도 한번 해주고 이제 수중 영상 보여드릴게요. 채비줄 다 꼬인 거 보이세요? 이러느니 안 잡는 게 나아요. <laughs> 가는데 시간이 더 걸려요. 피딩 타임 때 오늘 먹을 건 충분히 다 잡아놨으니까 더 이상의 욕심은 부리지 않기로 합니다. 사이즈별로 분류를 시작할게요. 튀길 거, 도리뱅뱅할 거, 그리고 잘 자란 것들. 이거는 아들이 갖고 놀더라고요. 다른 아빠들은 썰매도 챙겨와서 아이젠 신고 막 뛰어다니면서 끌어주는데 저는 그러질 못해서 그냥 아들 손잡고 빙판 위를 걸었습니다. 낚시도 열심히 했고 아이랑 잠깐 걸었다고 벌써 배가 고픈 거 있죠. 그래서 밥할 준비를 합니다.
리오야, 리오가 고기 잡아왔어? 자, 여기 보여줘. 우리 리오가 고기 잡아왔어요. 자, 이만큼. 우와, 보자. 어! <laughs> 아, 거기다 넣는 거야? 어.
이거 뭐야?
어, 됐어, 됐어. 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응, 여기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아.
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넣어도 돼. 어, 이제 그만 넣어.
도리뱅뱅을 먼저 만들게요. 도리뱅뱅을 먼저 하는 이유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뭐냐면 살아있는 빙어를 끓는 기름에 넣게 되면 그 안에서 헤엄을 치면서 기름이 막 튀어요. 근데 아이가 있기 때문에 위험한 부분도 있고 그 장면이 너무 잔인해서 빙어님들께 스스로 작고하실 시간을 여유있게 드렸습니다. 삼가 고어의 명복을 빕니다. 양념하고 튀김옷 같은 경우는 집에서 만들어 왔어요. 얼음 위에서는 최대한 해야 할 것들을 줄여서 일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한겨울에 일반 버너로는 기름을 원하는 온도까지 올릴 수가 없으니까 화력 좋은 버너를 가지고 가셔야 튀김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맛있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얼음 위에서 빙어가 정말 끝내주게 튀겨졌습니다. 기름 온도를 올리기가 조금 힘든 것 빼고는 완벽했습니다. 맛은 정말 최고였어요. 이제 두 번째 튀김을 넣을 거예요. 보세요. 느껴지시죠? 소리가 달라요. 기름 온도가 낮아서 벌써 나는 소리도 다르고 맛도 조금 달랐어요. 첫 번째 게 훨씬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또 재밌게 잘 놀았으니까 이제 슬슬 정리를 하면서 주변을 한번 봅니다. 빙어만큼 사람도 많은데 열심히만 하시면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씻고 돌아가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